혹시 구독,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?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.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? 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일단 이딴 똥쓰레기 상점 안 사요. 계속 이렇게 나오면은 나도 업을 달릴 수밖에 없어. 심지어 칠 인 게임이라서 충분히 가능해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나 왜 켈투 안 만나지? 가져와도 참. 아, 이거는 그냥 사성까지 가라 이 말인 것 같아요. 아무리 봐도. 이렇게 그지같이 풀릴 수가 또 없거든. 사성에서 사성 기물만 딱딱 사라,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.
저번에 어떤 죽음의 기사에게 음료를 대접했는데, 아 글쎄 손을 대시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.
뭐지 진짜?
괜찮아요. 그거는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.
어어어어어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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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 쉣, 잠깐만. 돈 애매한 거 진짜 아까운데. 잠깐만. 오케이, 이렇게 하자. 음흠. 페어가 맞겠지 그래도. 이렇게 나와야지. 이렇게 나와야 우승을 하는 거야 정말. 심지어 또 만나잖아. 이번엔 진짜 만날 수 있어요. 기회가 세 번이나 있었는데 한 번도 안 만나는 건 말이 안 돼.
이 정도는 뒤집을 수 있어요.
복수해다오. 복수해다오.
지랄.
이거 왜 안 만나지?
신투성이었나요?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.
아니, 억까야 억까 그냥.
새로운 세상을 개척하자.
요즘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.
알록달록한 것 좀 봐. 혈석? 무슨 혈석?
육 턴 필드 미쳤다.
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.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음... 내가 봤을 때 그냥 아예 못 만나게 프로그래밍이 돼 있는 것 같거든요.
둘, 셋, 넷.
오케이. 안 만나도 돼. 안 만나도 됩니다, 사실. 충분히 센데 뭐. 켈투는 겁쟁이들이나 만나는 거야. 나 왜 켈투 안 만나지?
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. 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음...
내려와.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.
빛나래한테 쓰는 게 나을지도? Fuck you.
우와, 정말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 아직 포기하긴 일러요.
복수해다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Good.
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Not good. 욕심이었지. 야, 내 혈수꾼 어디 갔어? 이거는 그냥 여기서 로데오 뽑고 드라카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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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황금손 날려먹은 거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있나? 세 개 팔고 드라카리? 근데 그러기에는 내 체력이 진짜 위험한 체력이긴 해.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 좀 불안해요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그래, 이런 거 만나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그런 생각은 하면 안 됐어. 나이스. 십 퍼센트 못 가겠지 이거? 야, 이제는 킬투 만날 수 있지 않을까? 아니, 너무 못 만났잖아. 이건 이제 만날 수 있어 이거는.
좋다.
아, 거의 게임의 절반을 맨 밑에 있었는데 한 번도 안 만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진짜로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분위기 좋은데?
내려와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.
한판 붙을 사람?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.
데모눈.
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?
여기서 이것도 가져오거든요. 황금 만들고 싶긴 한데 일단 패스.
혈서? 무슨 혈서?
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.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업을 한다. 만약에 업을 하면은 짝지공 말고는 뭐 생각이 안 나는데, 그냥 여기서 황금불안 찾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. 아무리 봐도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어찌 이런, 어찌 이럴 수가 진짜. 그냥 이러면 업했지. 뭐야.
알록달록한 것 좀 봐.
아, 사실 저거 원하긴 했어.
나랑 한판 붙을 사람?
리로이 젠킨스!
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.
이제 일말의 기회도 없나? 와, 드디어 켈투 만난다.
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씨. 아, 나는 겁쟁이가 맞았나봐. 진짜 켈투 만나니까 왜 이렇게 반갑냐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혈서? 무슨 혈서?
새로운 세상을 개척하자. 아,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. 아주 좋습니다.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아니야. 내가 업 안 한다고 했지. 아유.
나랑 한판 붙을 사람?
응원하고 있을게요. 아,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.
어, 나이스. 이거 왜 안 나오나 했어요.
소질이 있으시군요.
나왔다, 짝지공. 근데 지금 켈투도 못 만나는 이 운빨에 짝지공을 쓴다고 더 좋은 게 나올까요? 글쎄. 짝지공 두 번은 못 참긴 해.
무너지기 전 높이 쌓아 올려라.
요즘 요즘 보석 너무 힘들어.
알록달록한 것 좀 봐.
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.
필요 없어요. 얘도 솔직히 필요 없긴 해.
딱지공 세 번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경계 중.
요즘 보석 구하기 너무 힘들어.
Oh no! 괜찮아. 어차피 시간 없었어.
뭐든지 한 번은 먹어보겠어.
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.
이대로 계속 가시죠.
근데 나름 혈석도 잘 키웠다. 너 뭐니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Tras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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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ash.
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.
오.
알록달록한 것 좀 봐. 알록달록한 것 좀 봐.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. 넌 신성한 땅을 침범하였다.
우와, 정말 아슬아슬했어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어이 시네.